그리고 얘네들은 햇빛을 특히 좋아해서 빛을 받으면 두 팔을 벌리고 햇빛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반갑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바로 영상을 촬영한 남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동물은 그 영화 마다가스카르라는 애니메이션 아시죠? 거기에 나온 줄리안 대왕의 모델인 알락꼬리 여우원숭이에요. 영상 촬영 장소는 일산 한화 아쿠아플라넷입니다. 이전 제주도에서 인공증식된 바다 거북이의 그 방류 행사를 진행했던 그곳인데, 친화력 대장이라는 카피바라보다 사실은 더 친화력 갑으로 알려진 이 원숭이는요, 제가 아쿠아리움 측에 정말 수개월 내내 요청을 해서 드디어 촬영하게 되었는데, 사실 한국에서는 알려진 바가 거의 없어요. 너무나도 생소한 동물이고 오히려 해외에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러한 좀 독특한 원숭이 종류예요. 일단은 성격이 엄청나게 온순한 것과 더불어서 사교성까지 좋다 보니까 야생에서도 사람들과 친하게 지내는 모습이 많고, 주로 관광지 같은 데 보면은 이 알락꼬리 여우원숭이하고 사람들하고 함께 같이 잘 지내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또한 반려동물로 키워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정말 종종이요. 얘가 이제 사이테스 1급에 속하는 만큼 개인이 키우는 경우는 정말 드물게만 있고, 대다수가 대형 동물원이나 아니면은 전시장을 통해서 사육되는데, 생물보호에 철저한 마다가스카르 정부에서도 해당 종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인공보육된 개체들에 한해서는 오히려 다른 국가에 분양을 보내 종을 알리는 경우가 많고, 또 다른 여러 국가에서도 자체적으로 인공보육을 통해서 개체수를 늘리는 등의 노력도 아끼지 않다고 해요. 팬더나 여우원숭이, 캥거루 등 정말 그 특정 국가에 서식하는 또 그 국가를 대표하는 동물들이 전시되는 이유로는 영리적인 부분과 더불어서 그런 해당 종을 알리기 위함과 사육을 통한 번식으로 개체수를 늘리기 위함도 있어요. 아무튼 일단 영상에 나온 아이들은 어느 정도 사교성이 상당히 높았는데, 서로 서열관계는 영장류 특성상 확실히 있었는데, 선을 넘어버리면은 이제 밥상을 엎어버리는 일본 원숭이나 기분 상하면은 다 때려 부수는 침팬지와는 다르게 어느 정도 대화나 몸짓으로 트러블을 해결한다는 점에서 되게 놀랐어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엄청 큰 거예요. 사실 영장류들이 다들 익살스럽고 귀엽게 표현되긴 하지만은 실제로는 인명피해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는 게 영장류예요. 특히 침팬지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살해한 그런 사례도 있고, 다른 소형 원숭이들도 사람을 공격하는 사례가 정말 엄청나게 많거든요. 실제로도 많이 위험한 동물에 속하고요. 근데 얘는 많이 순했어요. 영장류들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저를 특히 많이 싫어하는데, 저를 보고 달려들지 않는 영장류는 저도 처음 접해봐서 놀랐습니다. 거미 원숭이한테 맞아보신 적 없죠? 저는 맞아봤어요.
아무튼 그 이유로는 일단 얘네들이 모계사회로 이루어져 있어서 수컷에 비해 공격성이 약한 암컷들이 무리를 좀 이루다 보니까 싸움을 피한다는 얘기도 있고, 다음으로 나간 채식 위주의 식사를 즐기다 보니 구태여 싸울 필요가 없어서 공격성 자체가 약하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냥 종 자체가 온순한 것 같아요. 이 화나면 때려 부수고 막 싸우기보다는 특유의 향을 몸이나 꼬리에 바른 다음에 적을 향해 흔들거나 뿌린다고 합니다. 이거 약간 스타의 디파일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계를 하는
애들이 경계를 하기는 해.
그리고 영상에서 개체들이 사육장 안에 들어가서 먹이 먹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 사육되는 개체들의 경우 건강관리나 상태 체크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훈련을 통해서 관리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그런 거라고 해요. 사실 동물들은 사람의 의도와는 다르게 행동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통제를 통해서 이제 약간의 상하관계를 만들어주는 것과, 그리고 개체의 관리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이런 통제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나쁘게 보지 말아주시고요. 그리고 무리 생활을 즐기는 만큼 얘네들은 단독으로 키울 수는 거의 없다고 해요. 외로움을 되게 많이 타는 거죠. 항상 일정 숫자의 개체들을 같이 키워야지 외로움으로 인한 문제가 없고, 또 그렇게 숫자가 있어야지만 번식 행동을 시작한다는 점도 많이 독특한 점 중 하나예요. 앵무새들도 보면은 한 마리씩 키우면 되게 외로워서 애들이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슈가글라이더도 그렇고 이 여우원숭이가 대표적으로 그게 좀 강하다고 해요. 이 철저한 집단 생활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가족 간의 애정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상당히 돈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햇빛을 특히 좋아해서 빛을 받으면 두 팔을 벌리고 햇빛을 맞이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인터넷에서도 유명한 사진들이 많습니다. 독특한 행동이죠. 그냥 얼굴, 몸짓, 행동 하나하나가 되게 유니크해요. 너무 이뻐요.
어떤 막 현지인이 얘 막 등을 만져주니까 더 긁어달라고 자기가 직접 긁고 그러던데.
근데 얘네도 지금은 약간 경계가 많이 돼서 그런데 잘 때 만져주면 좋아해요.
아, 그래? 이게 경계하고 있는 거예요?
네. 원래는 엄청 적극적인데 지금
이 얼굴 되게 귀엽다, 얘는. 여자애죠?
완전 남자애예요.
아, 남자애요.
어, 잘 먹어.
초점 맞추고 있지?
네.
얘가 대장이에요. 수컷 대장.
아, 여기서요?
얘가 암컷 대장이에요. 근데 암컷이 한 마리밖에 없어요.
<laughs> 아, 다 수컷인데 여자애 한 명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공대인가? 저기, 그래, 그래, 먹어.
문을 닫고 그때 주셔야 돼요.
아, 문을 닫으면 그때 주는 거예요?
네.
자기.
얘는 막 그 뭐야 이렇게 안고 이런 건 못 하시겠네요.
그 정도로 그러진 않아요. 친화력이 좋아서. 이 정도 만지는 거는 가만히 있는데.
오. 얘 만지면 물겠죠?
아니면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살살 만지면 안 물어요.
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또 좋았던 게 똥 냄새가 별로 안 났어요. 얘네들이 풀만 먹고 살아서 그런가 이 변 냄새가 별로 안 나는데, 침팬지나 이런 친구들 보면 상당해요. 게다가 똥을 집어 던지는 행동까지 하더라고요. 걔네는 알아요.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이 뭔지. 아, 되게 똑똑해요. 깜짝깜짝 놀랍니다. 침팬지 실제로 만나면은. 얘네는 그런 점이 없었어요. 그리고 애들이 순해서 그런가 다른 동물들과의 합사도 상당히 용이한 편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히아신스와 금강앵무가 여우원숭이와 같이 있는데, 오히려 여우원숭이보다 얘네가 한 2750만 배는 훨씬 강해 보여요. 참고로 저는 앵무새는 좋아하지만은 눈으로 보는 것만 좋아해요. 이 지능이 높은 생물이다 보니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나도 중요해서 꼭 잘 보살필 사람만 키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 아침 한 6시만 되면 애들이 울어제끼기 시작해요. 그냥 짹짹짹 이렇게 우는 게 아니라 똑똑 똑 똑 막 이러면서 <laughs> 사람 미치게 만들어요. <laughs> 키우기 쉬운 동물 아닙니다. 아무튼 다시 여우원숭이로 넘어가서 방송이라고 제가 바나나를 먼저 먹였는데 알고 보니 편식을 하는 애들이라 안 먹는 걸 먼저 줬어야 하는데 실수했어요. 바나나 먹고 나니까 배불러서 다른 건 잘 안 먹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신기했던 게 사육사님들께서 얘네들 하나하나의 특징이나 습성을 다 알고 있어요. 개체별로 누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걸 잘 먹는지, 성격이 어떤지를 전부 알고 있더라고요. 옛날엔 사육사라고 하면 그냥 동물들 먹이 주고 밥 주고 물 주고 똥 치우고 이러는 게 주 업무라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난 전문성에 놀랐습니다. 아쿠아리움에 있는 동물들의 하나하나의 특징 같은 걸 다 외우고 있더라고요. 놀랐어요.
귀여워.
저건 무슨 소리예요?
이게 얘가 서열이 낮아요, 얘보다.
아,
그래서 약간 난 너보다 서열이 낮아 이런 신호를 주는 거죠.
벌써부터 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laughs>
근데 얘네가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막 서열로 싸움이 잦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되게 친해요, 지네들끼리도.
아,
친화력이 좋아요.
한 마리 한 마리의 적정 무게와 건강 상태를 전부 체크하고 이 아이들별로 번식 방법과 관리법에 대해서 공부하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진짜 전문가구나 싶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여기 아쿠아리스트 분들이랑 밥 먹으러 나갔어요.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나가더니만 썰가타 육지거북이가 알을 몇 개 낳았는지, 몇 년생이었는지, 어떤 사육사가 누구를 어떻게 잘 키웠는지, 어디에 어떤 동물이 있는지 이런 얘기만 줄창 듣다 나와가지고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일단 핸드폰에 담당하는 동물들 사진과 영상이 빽빽했는데 다음번에는 밥은 따로 먹을 거예요.
네, 이렇게 두고 가면 애들이 알아서 먹지 않을까요?
약간
아무튼 여우원숭이는 꼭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고 드디어 촬영을 하게 돼서 기쁩니다. 시기가 좋아지면은 직접 마다가스카르로 넘어가서 거기 있는 동물들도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로 같이 지내는 나무늘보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조명 때문에 그렇지 불지옥에서 뛰쳐나온 나태의 악마 같은 게 아닙니다. 이 친구는 나중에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독일의 주자약 파크라는 그런 몰이 있어요. 되게 엄청나게 많은 동물들과 관련 용품을 이제 분양하고 판매하는 그런 되게 큰 샵인데, 거기서는 나무늘보 열댓 마리를 그냥 쇼핑몰에다 풀어놓고 키워요. 근데 막상 그렇게 가까이서 보면 만만한 종은 아닙니다. 화나면은 발톱으로 다 찍어버리는데 살벌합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꼭 소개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바.